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자, 반갑습니다. 미국 가기 전에 잠깐 방송을 켰습니다. 딱히 뭐 안 할 거고요. 이러고만 있을 거예요. 아무튼 오늘은 샌디에이고로 갑니다. 가는 길에 LA에서 3시간 정도 경유를 한다고 해요. 12시간 정도 비행을 한다고 하는데, 뭔가 미국을 간다고 하는데 가기까지도 설레지 않아요. 왜 그렇지? 뭐가 설렘은 없고 그냥 집에 있고 싶다는 생각이 더 큽니다. 일주일 전에 그래서 이건 좀 아니다 싶어서 안 갈래요 했더니 이미 비행기표 끊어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어쩔 수 없죠. 그래서 갔다 오기로 했습니다. 스튜어디스 분들이 이쁘군요. 아니야, 이런 자세는 옳지 않아요. 다른 사람의 외모를 품평하는 건 매우 올바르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laughs> 너도 좋잖아, 새끼야. 혹여나 제가 비행기 사고로 즉사를 하게 되면 이 영상이 마지막이 되겠죠? 미리 유언을 좀 해놓을까요? 단투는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내 하드디스크를 포맷해줬으면 좋겠어. 아무튼 내 유품 중에 손댈 생각하지 말고. 귀마개 뭐냐고요? 이 진짜 새끼야. 이것도 몰라? 어? 갤럭시 버즈인가? 아무튼 그거예요. 뭔가 시간이 지날수록 주변에 사람이 많이 모여드는데 제 주변에만 안 오네요. 납득하는 이유. 우리 뽀로리는 저기 네이버 웹툰의 랜덤 채팅의 그녀 작가님한테 맡기고 왔습니다. 그 집에도 고양이를 키우거든요. 아니, 같이 가는 사람 중에 좀 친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몰라. 다들 별로 저랑 친한 사람은 아니에요. 가서 여자 꼬실 거냐고요? 안 돼요. 괜한 희망 줬다가 저 혼자 한국 돌아오면 너무 가엽잖아요. 그냥 손 안 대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비성수기에다가 평일이라서 비즈니스석이 그나마 저렴하다고 해요. 그래서 편도 정도는 한번 비즈니스로 가볼까 싶습니다. 가면서 원고를 할 거예요. 아무튼 비행기 내에서는 뭔가 브이로그 비슷한 걸 한번 시도해 볼 테니까 나중에 유튜브에 올리도록 할게요. 오늘 왠지 필이 안 좋아요. 비행기 사고가 날 것 같습니다. 이러고 진짜 비행기 사고 나면 이 영상 공중파 뉴스에 제보해주세요. 비성수기에다가 평일이라서 비즈니스석이 그나마 저렴하다고 해요. 그래서 편도 정도는 한번 비즈니스로 가볼까 싶습니다.
승무원들이 혹시나 번호 물어보면 어떡하지? 예의상 거절을 해야겠죠. 누구랑 가냐고요? 사실 오늘 비행기 아이돌 여친이랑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또 같이 다니면 눈치 보이니까 서로 다른 비행기로 오기로 했습니다. 거기서 만날 생각하니까 기대가 되네요. 아, 초절정 미소녀 3명이랑 같이 간다. 비행기에서 넷이서 모두의 밥을 할 거예요. 짬타 누나도 가냐고요? 아니요, 짬타 누나도 제의는 왔었다는데 재미없을 것 같아서 안 간다고 했대요. 아, 짬타 누나라도 갔으면 그나마 얘기할 사람이 있는데 지금 같이 갈 사람 중에 같이 놀 사람이 없어요. 레바는 군대 간 거냐고? 솔직히 여러분, 누가 미국 그냥 보내준다고 하면 가잖아요. 아니, 비행기 값 내주고 호텔도 식비도 그냥 내준다는데 그거 솔직히 안 가요? 아, 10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생활 영어 미리 연습해보자. 호텔방에서 누가 부르면 I'm coming 하고 문으로 뛰어가고 뭐 주면 아, thank you for service, thank you 이러고 끝났어요. 이 두 문장만 알면 미국에서 사올 물건 추천받습니다. 15개월 구독 고마워요. 15억 있지라 그만 좀 해. 너희들 이제 15억 15억 하니까 우리 엄마가 내 연봉 한번 검색해보고 우리 아들 15억 번다며 엄마한테 1억만 줘 이런다니까. 니들이 다 망쳐놨어. 너 또 우리 탓이래. 니들 다 맞잖아. 싫어. 아무튼 미국 가서 원고하려고 최근에 물건 하나 질렀습니다. 타블렛. 미국은 오늘 가서 다음 주 수요일에 돌아옵니다. 아, 영어 이름은 따로 안 정했고요. 아, 감사합니다. 이쯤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카페 가서 커피 좀 마셔야겠어요. 다들 안녕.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